손전등 빛이 바위에 닿자 평범해 보이던 바위가 갑자기 살아 움직이는 듯한 형상으로 변했다. 첫눈에 긴 가시 같은 진흙 웅덩이가 움직이는 듯 보여 숨이 막혔다. 이 빛 아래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 주변 인원들은 즉시 물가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훈련된 그들의 침묵은 위험을 감지했음을 보여준다. 보통 사람이라면 당황했을 텐데 그들은 차분히 상황을 관찰한다. 그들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움직임을 전혀 보이지 않는 그 실체는 고대 사당에 모셔진 신상과 흡사했다. 곤충이라기보단 거대한 거머리 같은 기운이 느껴졌다. 그 정체가 신인지 제물의 잔해인지 알고 싶지 않은가? 투명한 표면을 뚫어본 순간 봉황관이 얹힌 옷 한 벌만이 남아있음을 알았다. 옷 위에 얹힌 모자는 고대 의식을 연상시켰다. 이 옷은 어떤 사람의 흔적일까? 그 존재는 서서히 바위 틈 사이로 가라앉기 시작했고 주변을 향한 시선조차 피했다. 속도는 느렸지만 15분이 지나 완전히 틈새에 사라졌다. 시간이 흐르면 어떤 결말이 기다릴까? 뚱뚱한이 다가와 상자를 열자 인시엔리엔이 가져온 예비 머리관이 빛을 반사했다. 손에 든 머리관과 물체 안에 있던 것이 똑같았다. 두 개의 머리관 사이엔 어떤 연결고리가 있을까? 제사가 이미 진행됐다고 가정하면 남은 옷과 관은 오래된 의식을 증언하고 있다. 제물들은 화려한 옷을 입고 들어와 몸은 사라지고 옷만 남았다. 그 의식이 남긴 비밀은 무엇일까? 높은 바위 위에 올라선 그는 차가운 불꽃이 깊은 구멍 속으로 사라지는 모습을 목격했다. 시웨이타오가 던진 불꽃은 물속에 스며들어 곧 사라졌다. 그 불꽃이 남긴 흔적은 어디로 이어질까? 샤오쉐징은 산소통을 착용하고 좁은 구멍에 몸을 던졌다. 산소는 약 6분 정도만 지속돼 그의 호흡은 점점 가빠졌다. 동시에 지아바오아이는 이상 신호를 포착했다. 그 신호가 가리키는 진실은 무엇일까? 모두가 숨을 죽인 채 상황을 지켜보는 가운데 바위 아래의 어둠은 점점 더 깊어만 간다. 온천 구멍은 마치 거대한 우물처럼 보였고 그 안에서 무언가 움직이는 듯했다. 과연 이 어둠은 어떤 결말을 맞이할까? 봐줘서 고마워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들었다면 프로필에서 전체 영상을 확인해보세요. 의견이나 느낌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